제주도 서북쪽에 있다면 꼭 가야 하는 송악산입니다. 비고 이백 미터 이상이어야 산인데 송악오름이 아니라 송악산이라고 부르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가서 보면 심적으로 산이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들긴 합니다. 송악산은 그 정도로 멋진 곳입니다. 송악산은 둘레길만 걸을 수도 있고 정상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정상은 지난 육 년 동안 휴식년제였는데 이십일 년 칠월부터 일부 구간이 개방되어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정상에 올라가면 분화구 안에서 다시 한번 분화한 이중 분화구를 볼 수 있는 지질학적으로도 가치가 높은 오름입니다. 정상까지 올라가면 좋겠지만 송악산은 둘레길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둘레길을 걷다 보면 용암이 켜켜이 쌓인 아름다운 지형을 볼 수 있고 바다 너머의 한라산, 산방산, 형제섬, 그리고 가파도와 마라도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생각하지 않고 그냥 걸어도 그냥 멋진 송악산입니다.